한국교회 선교사 전기 시리즈 4. 전라도 기독교의 아버지 유진 벨. 벨 린튼 선교사 가문의 유산. 이재근 지음, 인요한 감수. 사단법인 한국교회 총연합. 일러두기 1. 유진벨의 한국식 이름은 배유지였다. 본서에서는 가계도나 도표에서 언급되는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원래의 영어식 이름으로 표기했다. 이 원칙은 다른 선교사들의 이름에도 공히 적용된다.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창세기 12장 1에서 2절. 발간사. 사단법인 한국교회총연합은 문화유산연구소를 부설연구기관으로 두고 한국교회 종교문화자원을 발굴 보존하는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문화체육관광부와 함께하는 기독교 종교문화자원 보존과 활용에 관한 연구사업의 일환으로 발간된 한국교회 선교사 전기 시리즈는 한국교회와 사회에 매우 의미 있는 일입니다. 1885년 4월 5일 부활절 새벽, 아무것도 보이지 않던 메마르고 가난한 조선 땅에 하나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언더우드와 아펜젤러 선교사를 시작으로 수많은 선교사가 이 땅을 찾아왔습니다. 그들의 생명을 건 수고와 헌신으로 교회가 세워지고 한국 근현대사의 경제, 사회, 문화, 교육, 의료 발전을 이루어내었습니다. 본 책은 한국 근현대사 발전에 크게 기여한 선교사들의 발자취와 업적을 연구하고 그들의 선교 활동과 삶의 이야기를 세상에 알리기 위해 기획되었습니다. 본 책의 발간을 위해 지금까지 수고해 주신 문화유산연구소와 한교총 문화자원 보존사업 추진위원회와 모든 임직원, 그리고 집필에 심혈을 기울여 주신 교수님들의 노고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보이지 않는 곳에서 빛도 없이 소리도 없이 섬겨주시고 협력해주신 많은 분들 덕분에 소중한 역사책이 발간될 수 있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영국의 역사가 아놀드 조셉 토인비는 인류에게 가장 큰 비극은 지나간 역사에서 아무런 교훈도 얻지 못한다는 데 있다 라고 말했습니다. 역사는 오늘날 우리와 동떨어진 과거 사건이 아니라 현재 우리의 삶을 그대로 비춰주는 거울이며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제시하는 나침반입니다. 이 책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인이시고 우리 대한민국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리고 선교사들을 통하여 어떻게 대한민국의 역사를 이끌어 오셨는지를 많은 사람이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 한국교회도 한국교회사와 선교의 역사를 돌아보며 초심을 회복하고 교회에 주신 선교적 사명을 회복하는 밑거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모든 영광은 역사와 나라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2022년 2월 사단법인 한국교회 총연합 류영모 대표회장. 기념사. 우리나라 근대화 시기가 본격적인 기독교의 전래 시기와 비슷하고 우리 사회의 발전 역시 한국 기독교의 성장과 거의 같은 시기에 이루어졌습니다. 기독교는 서양 의학과 근대 교육을 주도했고 오늘날 사회사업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기독교는 구한 말에는 근대 문화와 문물의 소개자로서, 일제강점기에는 민족운동의 근거지로서, 해방 후에는 자유 대한민국의 수호자로서, 민주화 시대에는 평화와 평등의 메신저로서 그 역할을 다해왔습니다. 한국 사회 발전에서 기독교의 역할을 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 이면에는 기독교를 전해준 선교사들의 희생과 헌신이 있었습니다. 한국 사회 발전에 기독교의 역할에 대한 객관적인 연구는 기독교에 대한 한국 사회의 올바른 평가를 위해서도 폭넓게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연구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오늘을 사는 많은 사람이 볼 수 있도록 문화 자원화해야 합니다. 그래서 한국교회 총연합회는 기독교 종교 문화자원 보존과 활용에 관한 연구사업을 시작했고 그 첫걸음으로 한국교회 선교사 전기 시리즈를 발간합니다. 우리나라에 복음을 전했던 초기 선교사들과 선교사들로부터 복음을 접하고 수용, 해석, 실천했던 초기 기독교인을 통해 외세 침략과 지배라는 정치 사회적 현실에서 자유와 해방이라는 기독교의 이념을 실천함으로써 사회 발전을 이끌어낼 수 있었습니다. 많은 선교사가 있지만 일반적으로 잘 알려진 가장 대표적인 선교사의 이야기를 일목요연하고 쉽게 정리하여 기독교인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이 생동감 있고 재미있게 접근하여 알아갈 수 있게 하였습니다.
이번 시리즈가 우리나라의 근대화와 발전에 한국교회가 어떠한 기여를 하였는지 알려주는 좋은 자료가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한국교회 선교사 전기 시리즈를 발간하기까지 많은 분의 수고와 헌신이 있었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 황희 장관님과 종무실 실무자들이 정부의 지원이 가능하도록 적극적으로 검토해 주시고 애써주셨습니다. 넉넉하지 않은 기간이었음에도 선교사들의 기독교 정신과 업적을 발굴하고 정리해 주신 선행 연구진들과 선교사들의 삶과 정신을 생생하게 살려주신 저자들, 세세한 부분까지 검토해 주신 감수자들께 감사드립니다. 함께 기도하며 힘써주신 한국교회총연합 신평식 사무총장, 정찬수 법인 사무총장 및 여러 실무진 모두의 헌신과 수고에 감사드립니다. 한국교회 선교사 전기 시리즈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를 기도드립니다. 2022년 2월 기독교 종교문화자원 보존사업 추진위원회 위원장 이철. 서문. 전라도 기독교의 아버지 배유지. 미국 남장로회 한국 선교회에는 북장로교 언더우드 가문처럼 명문 선교사 가문이 있다. 바로 벨 린튼 가문이다. 1895년에 한국에 입국해 전남 지역에 선교를 개척한 유진 벨, 그리고 1912년에 입국해 10년 뒤인 1922년에 벨의 맏딸 샬럿과 결혼하며 벨 가문에 편입된 윌리엄 린튼은 한국 호남의 벨 린튼 가문을 창시한 두 시조이다. 유진 벨은 미국 남장로회 한국 선교회의 목포 선교지부와 광주 선교지부를 차례로 창설한 전남 기독교의 개척자이다. 광주와 목포를 포함한 전라남도 거의 모든 행정구역의 첫 교회들은 벨 혹은 그가 지도한 한국인 전도자들에 의해 설립되었다. 심지어 전라남도와 경계선상에 있는 전라북도 순창 등지의 교회도 벨의 순회를 통해 믿음을 고백한 첫 예배자들에 의해 탄생했다. 또한 목포의 남학교인 영흥학교, 광주의 남학교인 숭일학교를 설립한 인물도 벨이다. 한편 교육 선교사라는 고유의 역할을 부여받고 한국에 온 린튼은 군산의 영명학교 교사로 시작해 전주 신흥학교의 교장을 역임하며 남장로회 제1의 교육 전문가로 거듭났다. 이어서 해방 후에는 오늘날 한남대학교로 이름을 바꾼 대전 장로교대학 설립을 주도했다.
벨 린튼 가문의 유산은 유진벨 선교 100주년을 기념하여 1995년에 설립된 유진벨 재단을 통해 이어지고 있다. 특히 유진벨 재단은 결핵 퇴치를 주요 목표로 북한 사람들을 돕고자 호남 지역에 있던 가문의 유산을 전국을 넘어 북한으로까지 확장하였다. 가문의 4대 손인 존 린튼은 연세대학교 의과대학 가정의학과 교수이자 국제진료센터 소장으로 일하면서 선교의 중요 영역 중 하나인 의료를 통해 선조들의 정신을 계승하고 있다. 벨 린튼 가문의 유산은 지금도 한국인 아내와 결혼해 한국에 살면서 유진벨 재단을 운영하고 있는 스티븐 린튼과 세브란스 병원의 존 린튼을 통해 여전히 계승되고 있다. 이렇게 본다면 과거의 유산을 오늘까지 변함없이 계승하고 그 유산을 다가오는 미래에도 전수할 내한 선교사 가문은 벨 린튼 가문뿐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다. 이 책은 이런 벨 린튼 가문의 창시자이자 남장로회 초기 선교사로서 전남 지역 기독교 역사의 시조이자 교회 및 학교 개척자, 그리고 사위 린튼을 통해서 전라북도와 충청남도까지 선교 영역을 확장함으로써 전라도 및 호남 기독교의 아버지로도 불릴 자격이 있는 유진벨의 생애를 체계적으로 살피고 그의 생애와 사역의 의미를 밝히려는 목적으로 기술한 평전이다. 그러나 한 인물이 태어나서 사망할 때까지 출생과 성장, 형성, 성취, 사망에 이르는 모든 과정에는 늘 그와 연관된 주변 환경과 관련 인물들의 영향력과 상호관계가 있을 수밖에 없다. 따라서 이 책에서 다루는 주인공은 분명히 유진벨이라는 한 인물이지만 그를 둘러싼 시공간이 그의 생각과 행동에 끼친 영향력 또한 지대하다는 점을 염두에 두어야 할 것이다. 따라서 미국 중동부에 위치한 남부 경계주이지만 문화적, 종교적으로는 남부에 속했던 켄터키주, 남장로교회, 남장로회 한국선교회, 일제강점기 목포와 광주의 정치, 사회, 문화적 배경까지 두루 살피고자 한다. 또한 이 글의 주인공인 유진벨이 모든 서술의 중심에 있지만 그의 부모, 스승, 아내들, 동료 선교사들, 자녀들, 한국인 신자들 같은 주변 인물과의 관계가 그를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유진벨이 되게끔 만들었다는 사실도 자명하다. 따라서 유진벨의 생애에 집중하는 것만큼이나 주요한 주변 인물들에 대한 정보와 그들이 유진과 주고받은 상호 영향력에 대해서도 자세히 서술하였다.
마지막으로 유진벨이 호남, 특히 전남 기독교의 개척자인 만큼 그에 대해 언급한 글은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통틀어 무수히 많다. 그러나 호남 교회사를 전문적으로 연구한 소수의 교회 사가들의 글을 제외하면 온라인에 올라온 대부분의 글은 복제에 복제를 거듭해 무한 재생산된 텍스트인 경우가 많다. 내용의 얼개 대부분은 사실에 부합하지만 때로는 첫 저작자의 오류와 실수가 무한 반복되기도 한다. 이 책은 이렇게 떠돌아다니는 정보의 시발점이 어디인지를 찾아서 밝히며 오류가 있는 경우 영어로 작성된 선교사들의 원사료를 찾아 그 오류를 교정하는 작업까지 진행하였다. 2022년 2월 이재근.